삼십사 장 얕은 복사. 얕은 복사, 깊은 복사 부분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좀 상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얕은 복사는 영어로 shallow copy입니다. 대략적으로 얕은 복사와 깊은 복사의 차이는 이 그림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 본 것처럼 얕은 복사는 주소만 복사되고 깊은 복사는 값 자체도 복사됩니다. 얕은 복사에 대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person 클래스가 있고 여기서 캐릭터 포인터 변수 name 부분이 중요합니다. 생성자와 멤버 함수, 소멸자 부분을 살펴보면 이 부분이 생성자인데 동적 메모리 할당이 일어나고 이 부분을 그림으로 자세히 표현하면 동적 메모리는 heap 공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heap 공간에 공간을 캐릭터 크기의 len 길이만큼 할당하고 시작 주소를 포인터 name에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 이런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매개 변수로 받은 myname의 문자열을 name에 복사합니다. 나이 값도 대입해주고 그리고 밑에는 객체가 소멸될 때 호출되는 소멸자가 있습니다. 소멸자에선 객체가 소멸될 때 하면 좋은 것을 적어주는데 대표적으로 동적 메모리 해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를 보면 첫 번째는 맨 원 객체를 생성하고 입력으로 이동우와 이십구를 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맨 투 객체를 생성하고 입력으로 맨 원 객체를 주었습니다. 주목할 것은 두 번째 부분인데 person 맨 투는 맨 원은 person 맨 투 괄호 열고 맨 원 괄호 닫고와 같고 객체를 대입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복사 생성자가 호출이 됩니다. 우리가 복사 생성자를 따로 만들지 않았으므로 디폴트 복사 생성자가 자동으로 호출되는데 멤버 대 멤버 복사가 일어납니다. 캐릭터 포인터 name의 값이 복사되고 int 변수 age 값이 복사되는데 특히 캐릭터 포인터 name의 값이 복사되는 것은 이것이 주소이기 때문에 문자열 자체가 복사되는 것이 아니고 문자열의 주소만 복사됩니다. 그림으로 보자면 문자열 자체가 복사되는 것이 아니라 문자열의 주소만 복사된다는 것입니다. 문자열이 아니고 문자열의 주소가 복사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맨 투의 name에 들어있는 건 문자열 자체가 아니라 문자열의 주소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맨 원 객체의 정보를 출력하고 그 다음 자동으로 맨 원의 소멸자가 호출이 됩니다. 맨 원 객체가 소멸되면 맨 투 객체가 가리키는 대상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맨 원 객체가 소멸되면 소멸자가 호출되어 동적 할당으로 만든 문자열 이동우가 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맨 투 객체는 가리키는 대상이 사라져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heap 공간으로 오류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valid heap pointer 어쩌고 하는 오류가 나오는데 유효한 heap 공간이 할당되지 않아 나는 오류입니다. 실제로 디버깅을 해보면 맨 원의 name, 맨 투의 name은 똑같은 문자열의 주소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원 객체가 소멸되어 소멸자를 호출하고 가리키는 문자열이 사라지게 된다면 맨 투 객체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얕은 복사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